폰사자 오늘의 시세표와 시세표 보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휴대폰 성지에 흔히 말하는 시세표가 무엇일까요? 휴대폰 성지 시세표, 그냥 가격표가 아닙니다. 오늘 기준으로 기기값과 보조금, 실제 구매가를 정리한 자료죠. 이 시세표가 있어야 내가 얼마에 살 수 있는지 바로 계산이 됩니다. 그런 시세표 보는 방법을 정확하게 알아야겠죠. 지금 바로 시세표 간단하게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구매하고자 하는 단말기와 통신사를 정한 뒤 해당 통신사에서 원하는 단말기를 찾아보시면 됩니다. 약정은 대부분 공시지원금 방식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예를 들어 에스케이에서 에스 이십오 기기 변경을 한다면 구매 가격은 이십사만 원입니다. 마이너스 표시된 가격은 이월 말 현금 페이백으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단말기 가격을 확인하셨다면 다음으로 요금제와 부가서비스를 체크하셔야 합니다. 예를 들어 에스케이 요금제 파이브 지엑스 프리미엄 십만 구천 원 요금제를 개통 시 가입하고 일정 유지 기간 이후에 다른 요금제로 변경이 가능한지도 확인해야 합니다. 부가서비스는 우주패스, 마이스마트콜 보험 등이 있으며 각각 유지 기간과 요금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필독사항을 꼭 읽어보셔야 합니다. 단통법이 폐지되면서 휴대폰 성지가 늘어났지만 허위 시세표로 소비자를 속이는 매장도 많아졌습니다. 신용카드 발급 조건, 씨씨티비 설치, 과도하게 비싼 부가서비스 가입, 인터넷 가입 등 터무니없이 저렴해 보이는 가격에는 반드시 숨은 조건이 있는지 꼼꼼히 살펴보셔야 합니다. 결국 중요한 건 단순히 가격만 보는 게 아니라 조건까지 모두 확인하는 겁니다. 앞으로는 시세표 보는 방법을 참고하셔서 꼭 현명하고 안전하게 구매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휴대폰 성지 폰사자였습니다.